도도리 가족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기도응답의 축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잠언서 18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이 땅에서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속해 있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공동체에 속해지지 아니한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이것은 하나님의 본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께서는 세 분이시지만 그 사랑으로 진정한 하나가 되어 함께 하십니다. 그 본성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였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둘이서 하나가 되어 가정으로 사람의 역사가 시작되도록 만드신 것이죠. 아담과 하와 가정으로 인하여 인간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즉 인간은 공동체로 역사가 시작되었죠. 물론 아담이 혼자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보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담도 왜 다른 동물들은 암수, 이 상으로 하나가 되어 있는데 왜 자신에게는 배필이 없을까? 그 또한 외로웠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 모습을 아셨죠. 아담에게 혼자 있는 것이 얼마나 좋지 못한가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 가운데에 이 공동체를 만드셔서 사람은 함께 사는 존재임을 깨달음과 함께 하와를 만드셔서 가정으로 시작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공동체로 역사하신 하나님이 오늘 공동체의 중요성, 이렇게 공동체로 사람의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공동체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공동체를 해치는 것은 무엇인지, 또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먼저 왜 공동체를 유지해야 합니까? 앞에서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존재의 방식이요, 인간이 살아가기에 가장 행복한 존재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뜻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오늘 4절에 보시면은 이 지혜자, 이때 지혜자는 공동체의 가치를 아는 지혜자입니다. 이 지혜자에게는 지혜가 샘솟듯이 솟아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공동체 안에 생명의 능력을 왕성하게 하실 것임을 말씀하신 것이죠. 구원은 우리가 하나님께 1대1로 구원을 받습니다. 개인이 예수님을 믿고 그로 말미암아 개인이 구원을 받지요. 그러나 개인이 구원을 받은 뒤에 하나님은 혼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실 때에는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와 함께 성숙하며 자라나게 하며 그 공동체 일원과 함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혼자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가족을 구원하셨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 구원은 민족 구원이었으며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 나라를 출애굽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구원은 공동체의 구원으로 이어지는 것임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성령님께서도 개개인에게 임하지 아니하고 오순절 다락방에 모여서 같이 기도하는 120여 명의 성도 무리에게 동일하게 임하신 것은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공동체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작정이 있고 계획이 이루어짐을 보여주신 위대한 사건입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하나님의 계획, 섭리, 뜻을 이룰 수 없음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다 보면 교인들끼리 서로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흔히 이런 말 합니다. 내가 사람 보고 교회 오나 하나님 보고 교회 오지. 이 맞는 말이지만 참 서글픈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고 교회 오지만 사람 보고도 교회를 와야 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 내 형제 자매들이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내게 얼마나 보배스러운지 나는 그들 없이 살 수 없다라고 고백이 나와야 우리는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 보고 교회 나오지 사람 보고 교회 나오나 라는 마음이 있다면 그 마음 불쌍한 마음입니다. 빨리 우리가 그 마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물론 그 당사자의 잘못은 아니겠죠. 다 같이 서로 책임을 지고 서로 다 같이 가슴 아파하고 건강한 교회를 위하여 우린 눈물로 함께하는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사람 보고 교회 나오고 하나님 보고 교회 나오고 그것이 정상적인 교회 생활입니다. 교회 없이는 우리의 신앙생활 결코 주 안에서의 계획, 뜻 이룰 수 없음을 우리가 인지하여 교회의 가치와 그 중요성을 깊이 알아서 교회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생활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왜 우리는 공동체를 유지하며 함께하는 생활이 어렵고 힘들까요? 오늘 그것이 1절에서 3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개인적인 소욕을 쫓아 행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고 편하기 때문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이죠. 내가 내 신앙 하나 챙기기 바쁜데 옆에 사람까지 신경 쓰며 신앙을 챙겨야 하니 더 힘들고 마음으로 어려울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로 그 생각이 내 신앙을 병들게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몸으로 비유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몸입니다. 근데 이 몸의 특성이 있는데 몸은 항상 자기를 위하지 아니하고 다른 부분, 다른 기관을 위하는 것이 몸입니다. 입은 입을 위하지 아니하고 배를 위하고 팔을 위하고 귀를 위하고 또 눈은 눈을 위하지 아니하고 온몸을 위합니다. 그래야만 몸은 건강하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만일 입이 자기를 위하여 입을 절대 열지 않는다면 먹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결국은 입이 자기를 위하여 입을 닫아버리면 점점점 굶어 들어가 힘도 빠지고 병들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세포 중에 자기를 위하는 세포가 있습니다. 자기를 위해 다른 세포를 죽이는 유일한 세포가 있죠. 바로 암세포입니다. 그 암세포가 몸에 생기고 자리를 잡으면 바로 몸에 큰 위협, 위기가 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 나만 위한 신앙 그런 거 없습니다. 나만 위하는 신앙은 병든 신앙이고 내가 신앙이 생기는 그 순간 나는 다른 사람의 그 신앙과 함께 견승하여 우리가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바로 주거니 받거니 하며 함께하는 생활입니다. 또 이렇게 공동체 유지가 힘든 이유는 서로 말에 대하여 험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교회에 일어나는 많은 문제는 본질적인 문제라기보다는 형식의 문제, 예의의 문제, 말할 때 배려의 문제입니다. 말을 함부로 하여 내용과 상관없이 싸움이 나고 상처가 생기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선교에 대하여, 전도에 대하여, 주일학교에 대하여 논의하는데 싸움이 왜 일어나며 다툼이 왜 일어날까요? 그것은 내용의 문제가 아니라 말할 때에 예의 없음, 친절 없음, 배려 없음이 서로 상처를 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방식과 형식을 쫓아서 서로 배려하는 것 중요한 일입니다. 세 번째로 공동체를 깨뜨리는 적이 있는데 바로 말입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배려 없는 말, 친절 없는 말, 사랑 없는 말이 교회를 파괴시키죠. 말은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듯이 말은 관계를 창조합니다.
관계 맺지 못한 사람, 말로 관계를 맺고 또 말로서 더 깊은 관계 속으로 들어갈 수 있지요. 그런데 반대로 말 때문에 관계가 파괴되어지고 말 때문에 신앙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동체를 이어가기 위하여 말에 대하여 한 번 더 조심하고 말을 잘 사용하는 지혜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 공동체를 유지하는 힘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바로 여호와의 이름이 곧 교회의 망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이 교회를 지키는 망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온몸은 한 곳에 신경이 집중됩니다. 바로 머리입니다. 모든 자극이 머리에서 모여서 또 머리에서 다시 온몸으로 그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힘은 바로 모든 교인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교회가 유지되는 것, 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온 성도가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교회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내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살기 때문이죠. 예수가 다 같이 사는데 한 몸이 안 될 수가 있겠습니까? 너도 예수, 나도 예수, 우리가 예수인데 아니 어떻게 나뉘어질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내가 안 죽고 예수가 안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고 네가 죽으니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내가 죽고 예수가 살고 내가 죽고 하나님이 살아 진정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 안에서 통일된 몸이 되어 공동체를 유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공동체 예배 중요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장소에서 바로 우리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 순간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입니다. 우리가 이 축복 안에서 하나가 되어 축복의 열매, 생명의 열매를 많이 맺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